좋아, 그 다음은?
어, 재단사 로빈 스타블링. 엄청 빨리 나왔네. 응?
예, 피터 킨스.
<laughs> 자네는 티스비의 어머니요. 댐장이 톰 스노.
예, 피터 킨스.
음, 자네는 피라무스의 아버지요. 난 티스비의 아버지요.
아무도 안 무서워하지가 않는다, 무서워하지 않는다는가?
그런데 귀부인들이 사자를 무서워하시지 않을까?
글쎄 말일세. 이건 좀 더 신중히 생각해볼 문제야. 귀부인들 앞에서 함부로 사자를 끌어낸다는 건 위험천만이거든. 글쎄, 살아있는 사자보다 더 무서운 날짐승이 어딨단 말이야. 어우, 이건 삼가야겠는걸.
그럼 서사를 하나 더 붙여서 이건 진짜 사자가 아니라고 까놓지.
아니야! 그보다도 사자에게 제 이름을 공개하라고. 자, 사자 모가지를 해서 얼굴을 이렇게 반쯤 내어놓고 말해버리지. 아름다운 아가씨들이여, 부탁입니다만 부디, 아니 아니, 간청입니다만 제발 놀라지 마십시오. 떨지 마십시오. 소생은 다른 사람들처럼 한 사람의 인간이에다. 이렇게라도 말하고 이름을 대버리게. 아니 아니, 까짓것 그냥 개구장이 스노우트라고 말해버리게.
음, 음, 그래, 그렇게 하면 되겠구만. 그런데 생각해보니 여기에 두 가지 난처한 일이 있네. 아니 글쎄, 대결 대청안에 이